저랑 까불까불.
크롱, 고스트헌터에 가루다 미니게임이 있던데 그거 나랑 대결하는 거 어때? 우와, 재밌겠는데, 크롱? 최고 점수를 얻는 사람한테는 상품도 있다고. 뭔데, 크롱? 짜잔! 신비아파트 드로잉 캔디! 여기 있는 캔디펜으로 이 색종이 위에 그림을 그리면 이 펜 안에 있는 거랑 색종이랑 전부 먹을 수 있대. 우와, 진짜 신기하다, 크롱. 그럼 게임을 시작해볼까? 여기 가루다 카드 맞추기 게임이 있어. 그럼 나부터 시작한다. 이렇게 똑같은 그림을 찾는 건가 봐. 우와, 틀렸어. 가루다랑 주비랑 신비랑 금비가 그려져 있네. 우와, 말하다가 다 틀렸다. 틀리니까 시간이 막 줄어들어. 에이, 3510점. 이번엔 내 차례다, 크롱. 금비, 가루다, 주비, 신비. 누구지? 금비, 주비, 금비, 신비, 주비, 신비, 금비, 가루다, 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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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루다, 금비, 가루다, 신비, 가루다, 신비, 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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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비, 주비, 금비, 가루다, 주비, 금비, 금비, 가루다, 가루다, 주비, 가루다, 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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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비, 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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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비, 가루다, 금비, 신비, 주비, 금비, 신비, 금비, 금비. 누구지? 주비, 금비? 아, 헷갈린다, 크롱. 한 번 틀리니까. 오, 시간 10초 더 주는 건가 보다, 크롱. 야호! 15,480점이다, 크롱. 아이 참, 크롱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이번엔 꼭 내가 최고 점수를 세워야지. 주비, 주비, 신비, 신비, 주비, 가루다, 가루다, 주비, 신비. 말 안 해야 되겠어.
으악, 두 번이나 으악, 계속 틀린다. 어떡해. 왜 이러지, 진짜? 큰일 났네. 천천히, 천천히. 잘하고 있어. 에이, 7250점이네. 이번에도 내가 최고 기록을 또 만들 거다, 그럼. 가루다, 가루다, 신비, 신비, 가루다, 가루다, 금비, 주비, 신비, 주비, 가루다. 말하니까 헷갈리네, 그럼. 오, 틀릴 뻔했다. 우와, 엄청난 콤보다, 그럼. 이렇게 천천히 해야 한다고, 그럼. 좋았어. 오, 149원. 돈도 받았네, 그럼. 이번엔 50원이다, 그럼. 우와! 최고 점수 50,500점이다, 그럼. 아, 뭐야. 나 왜 이렇게 못하는 거지? 이번엔 꼭 최고 점수를 세우고 말겠어. 집중, 집중! 천천히, 천천히 하면 할 수 있을 거야. 너무 빨리 하면 더 헷갈린다고. 역시 잘하고 있어. 그렇지? 좀 천천히 할까? 에이. 오, 1259점. 26,199점. 에이, 아깝다. 이번엔 내 차례다, 그럼. 또 최고 점수를 깨야겠다, 그럼.
아, 헷갈린다, 크롱. 아, 어떡해, 크롱. 210점, 크롱. 4110점, 크롱. 41,670점이다, 크롱. 아깝게 최고 점수를 못 깼네, 크롱. 야호! 내가 1등이다, 크롱. 아이 참, 크롱, 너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벌써 연습 많이 한 거 아니야? 아닌데, 크롱. 그럼 신비아파트 드로잉 캔디를 먹어볼까, 크롱? 뜯어볼까? 딸기향 캔디펜이네, 크롱. 맛있겠다, 크롱. 이게 먹을 수 있는 색종이구나, 크롱. 금비, 강림이, 신비, 구아리, 구두리. 펜으로 얼른 그림 그려볼까, 크롱? 우와, 이게 도대체 뭐냐, 크롱. 그냥 종이에다가 잼 발라먹는 것 같은데, 크롱. 이제 먹어볼까, 크롱. 오, 맛있는데, 크롱. 이번엔 여기도, 크롱. 오, 진짜 맛있다, 크롱.
크롱, 나도 한 개만 하게 해주라.
알겠다, 크롱. 대신 딱 한 개만 해야 한다, 크롱.
고마워, 크롱. 난 하리를 그리고 먹어봐야겠어. 잘 그릴 수 있을까? 그냥 잼 바르듯이 바르면 되겠지 뭐. 하트 눈은 색칠을 해버려야겠어. 완성이다. 하트는 색칠하니까 더 예쁜 것 같아. 그럼 먹어봐야지. 오, 딸기 맛도 나고 진짜 맛있다. 색종이를 먹을 수 있다니 진짜 신기해. 크롱, 다음에 가루다 미니게임 다시 대결해보자. 연습 엄청 많이 해서 올 거라고.
알겠다, 크롱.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까불까불.